신성모독. 제사장들은 일주일 내내 예수님께서 자신을 메시아라고 주장하길 기다렸습니다. 주님께서 많은 일들을 하셨지만 공공연히 그 말씀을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정한 때가 되면 스스로 드러내실 것이었는데 이제 그 때가 되었습니다. 대제사장이 네가 메시아냐라고 예수님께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산헤드린 의원들이 모두 알고 있는 구약 성경 세 가지를 인용하여 대답하셨습니다. 그 질문에 대해 가장 직접적으로 답하셨던 말씀은 내가 그니라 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 속에 자신이 하나님과 같은 분이셨음을 드러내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불러야 하는지 질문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이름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모든 만물의 근원이 되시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아덴에서 연설할 때 헬라 시 한 편을 인용하면서 이 점을 나타냈습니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8장 58절에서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고 말씀하셨고 그로 인해 사람들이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하였습니다. 산헤드린에 모인 사람들이 이 첫 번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자 예수님께서는 보다 명료하게 두 번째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이것은 다니엘서 7장 13절에서 14절 말씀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다니엘서에 나오는 말씀이 자신의 이야기임을 나타내시자 대제사장들과 산헤드린 의원들은 그것을 두 번째 신성모독 행위로 간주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산헤드린에 모인 사람들에게 그들이 하나님의 우편에서 그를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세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다윗의 시편 110편 1절을 인용하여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왕이 일어나 그의 원수가 그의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하나님의 우편에 앉게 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노리고 있던 산헤드린 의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놓칠 수 없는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후에 대제사장은 자신의 겉옷을 찢었고 산헤드린의 의원들은 예수님에게 신성모독죄를 선포하고 사형에 처할 것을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눈을 가리고 그분에게 침을 뱉고 때렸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행동한 것은 두려움 때문이었을까요? 미움 때문이었을까요? 그들의 동기가 무엇이었든지 간에 공회 의원들은 그들의 본성을 드러냈습니다. 겉으로 보이던 그들의 경건함과 신앙심 너머에는 어두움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주님, 산헤드린에 모였던 사람들처럼 제 마음에 있는 죄악을 숨기고 너무 쉽게 경건한 척 행동했습니다. 나를 용서하시고 내 안에서부터 나를 변화시키소서. 나는 주님을 나의 왕으로 맞이합니다. 주님이 오실 그날 나로 준비되게 하소서. 아멘.
생명의 삶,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21장 33절로 46절 말씀입니다. 오늘 42절 말씀 중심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 하시기 전에 포도원 비유로 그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완악함을 질책하십니다. 우리 그 비유 잘 알고 있죠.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 포도원 주인이 이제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추수 때가 되어서 이제 수확을 거두려고 종들을 보냈어요. 그 농부들이 그 종들을 심히 때리고 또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율법으로 징벌하는 심판하는 그러한 모습이죠. 어쨌든 종들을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다. 또 보내니까 또 그렇게 했다. 내 아들은 안 그러겠지. 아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아들은 상속자니까 이제 그를 죽이고 아예 유산을 우리가 차지하자 그러면서 쫓아내어서 죽였다. 이 비유 가운데서 그 농부들은 물론 대제사장들과 이 바리새인들이죠. 그리고 성전을 지킨다고 말하는 그 권세자들인 줄로 압니다. 이 아들은 바로 예수님 당신 자신이고 쫓겨나서 죽었다 하는 이 부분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그 십자가의 길입니다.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그들의 마음을 이제 포도원 비유로 이렇게 드러내서 말했습니다. 그들이 당연히 예수님을 자기들 비유한다 이렇게 하고서 죽이고자 음모를 꾀하게 됩니다. 이 포도원 비유를 말씀하신 다음에 42절에 오늘 같이 읽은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성경에 말한 것 이것을 읽지 않았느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건축자들은 바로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겠죠. 바리새인들이고, 버린 돌은 예수님이죠. 건축은 하나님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건설하는데 하나님께서 우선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이걸 맡긴 거 아닙니까? 말씀으로 백성들을 잘 치리하고 세우고 하나님 나라가 튼튼해지도록 이렇게 맡겼습니다. 추수할 때 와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이잖아요. 자기들의 유익만 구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그 예수님을 이제 박해하고 죽이려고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건축자들, 바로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고 버린 돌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버린 돌, 건축가들이 자기들이 그래 이거 필요 없어 버려, 우리가 다시 짓자 하면서 건물을 지었어요. 버렸습니다. 근데 말씀에 보니까 지은 건물, 완성된 건물을 딱 보니까 그 버렸던 그 돌이 모퉁이 돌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머릿돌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머릿돌은 그 벽을 쌓으면서 가장 중요한 돌이고 거기에 기초가 되는 돌일 뿐만 아니라 건축가의 이름도 새기는, 그러니까 가장 기념비적으로 드러나는 돌이죠. 그러니까 바로 그 머릿돌이 되었다. 이걸 보면은요, 예수님이 머릿돌이 되신 것이죠.
건축물 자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건축물은 이 설계자들이, 건축가들이 자기들이 이렇게 짓겠다고 졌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필요한 것만 취하고 버렸어요. 지어진 건축물은 자기들의 의도와 전혀 상관없는 다른 모양이 된 겁니다. 자기가 버렸던 바로 그 돌이 머릿돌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건축물이 세워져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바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과 부활을 통해서 지어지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건축물 자체, 건물 자체를 짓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새기길 원합니다. 이 건축가들이 자기들이 계획하면서 우리 필요한 대로 하고 하자 했는데도 불구하고 세워진 건축물을 보니까 그들이 버렸던 그 돌이 가장 중요한 머릿돌이 되어 있고 그들이 생각하지 못했었던 건물이 들어섰습니다. 건물은 하나님께서 세우는 것이라. 우리가 우리 믿음 생활하면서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계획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렇게 되어야지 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 삶을 세우시는 분은 누구시라고요? 오늘 말씀 비추어서 바라볼 때 우리 주님이 우리의 삶을 세워주십니다. 우리가 설계하는 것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설계하셔서 세워주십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또 너무 자만할 필요도 없고 주님께 맡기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그래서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게 예수님의 그 구원 사역에서뿐만이 아니라 오늘날 신앙생활을 우리 자신에게 똑같이 적용하길 원합니다. 그래, 겸손하게 주님이 지어주시는 그런 삶을 살아야지. 내 삶 가운데 주님이 만드신 것들을 내가 보면서 살아야지. 내가 세우려고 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주님, 내 삶을 세워주십시오. 주님 앞에 간구하고 주님이 세워주시는 것을 보게 해주십시오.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심령이 말씀 안에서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삶을 세워주시는 분, 우리의 삶의 완성품, 그리고 설계하시고 완성하게 만드는 모든 과정을 주관하시는 분, 우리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두려울 때도 있고 낭망할 때도 있고 또 힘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은 주께서 세워주심을 다시 한번 믿고 주님께 의뢰하면서 다시 한번 주의 손 붙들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 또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축복하시길 원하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